아, 네. 저는 이제 주로, 어, 이제 장애인 인권 관련한 영화나 이제 빈곤 관련한 영상들을 이제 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포항에서 이제 지진이 한번 났었잖아요. 그때 이제 포항에서 지진이 났을 때 이제 장애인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힘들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기록이 잘 남아있지 않아서, 아, 이거, 이런 것들을 좀 기록을 해야 하는데 이런 재난 시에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어, 지내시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대응 방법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피해를 입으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기록을 해야 하는데 못했구나라는 어떤 그런 아쉬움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 대구에서 이제 그 대유행이 이제 시작이 되면서, 어, 장애인 분, 장애인분 중에 이제 자가격리가 되시는 분들이 있고 확진자가 생겨나고 있는데, 어, 자가격리 되신 분들에 대해서 이제 활동 지원을 할 수 있는 인력이 없어서 이제 활동가들이 이제 대신 그, 어, 그 활동 지원을 들어갔다라는 이제 소식을 듣고 좀 이것을 기록해 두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일단 대구로 갔었는데, 이제 가서 이제 보니 이거는 그냥 기록을 해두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빨리 빠르게 작업을 해서 좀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좀 되게 많이 망설여지기는 했어요. 그 뭐 망설여졌던 이유가 뭐냐면, 뭐 이제 제가 이제 위험할까봐 망설여졌다 이제 이런 건 아니고, <laughs> 거기가 지금 너무 다 눈코 뜰 새 없이 너무 활동가들이 바쁜 거예요. 대구의 그 장애인 지역 공동체 사람들이 지금 그 코로나 대응하느라고 너무 이제 거의 이십사 시간 대기하면서 거의 지금 한 달 몇, 그러니까 이 그 이십사 시간 대기하면서 지금 일주일, 이주일을 계속 버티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대구 사람이 아니니까 이제 가서 괜히 바쁜데 좀 민폐를 <laughs> 끼치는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좀 많이 망설였는데 대구에서 이제 흔쾌히 와서 이제 기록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제 갔었고, 좀 갔을 때 느낀 거는 정말 그 이제 첫 프롤로그에 나오는 정말 텅 빈 거리 있잖아요. 그 텅 빈 거리를 이제 제 뉴스에서만 <laughs> 보다가 이제 제 눈으로 보게 되니까 아, 정말 좀 실감이 나더라고요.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고 지금 사람들이 이, 이 코로나 대유행의 공포 속에서 지금 어떻게 되고 사람들이 지내고 있는지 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실감이 났던 것 같아요. 네, 그 발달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대구에서 이제 제가 만난 장애인, 장애인 당사자분들 이제 대체적으로 다 발달장애인 분들이신데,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고, 이제 인지하는 데 이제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시다 보니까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내가 왜 여기에 집에 있어야 되는지, 왜 나가면 안 되는지, 마스크는 왜 써야 되는지, 손소독은 왜 해야 하는지, 손은 왜 씻어야 하는지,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어, 그 코로나 이제 위생 관련 수칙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생활 수칙 같은 것들을 이제 이해하시지를 못하니까 이제 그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활동가들이 엄청 많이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외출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지만 외출을 하셨을 때 그런 위험 상황에 노출이 될까봐 이제 외출에 대한 제한도 이제 계속 드리고 하니까 답답해 하시고, 그런 것들이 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소통과 이 상황을 이해하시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 사실 장애인, 비장애인 뭐 할 거 없이 누구나 다 지금 너무 힘들잖아요. 코로나 블루라고 하기도 하고, 이 그 일 년이 넘어가면서 지금 이제 더 많이 힘들어지고, 이제 최근에도 이제 감염자 수가 좀 더 많아지면서 또 이제 생활에 위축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제 누구나 다 힘든 상황인데 왜 장애인만 얘기하냐 이런 거인 거죠. 장애인이라, 장애인만 힘드냐, 우리도 힘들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이 재난 상황에서 누가 더 이 똑같은 환경에서 누가 더 어려운가, 어떤 무게가 더 무거운가 이런 질문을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어, 뭐, 예를 들면 지금 이 영화에서도 보면은 장애인 당사자분도 있지만 그 장애인 당사자를 지원하는 활동 지원사들도 어, 그 부담이 있는 거고, 활동 지원사뿐만이 아니라 중개기관도 부담이 있는 거고, 왜냐면은 이 장애인분들을 케어한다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게 대면해야 하는 일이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감염병 상황에서는 더욱더 위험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영화에 등장하는 각자가 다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다 각자의 무게를 가지고 이 감염병의 상황을 보내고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제목을 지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핵심적으로는 이제 이런 감염병과 이제 재난 시기에서 어, 누가 더 큰 무게를 지게 되는가, 이제 뭐 이런 질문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이제 아까 이제 왜 감염병의 무게라고 대, 제목을 지었느냐와 좀 과, 연관될 수 있는 말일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뭐 감염병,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 정부의 정책이 어떤 거냐라고 봤을 때는 처음에는 이제 방역이 있었죠. 처음에는 방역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 그 드라이브스루, 드라이브스루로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검체 채취해서 바로 이렇게 검사할 수 있는 검사 시스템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이제 개개인의 방역들을, 방역을 한다던가, 그 다음에 뭐 최근에는 백신이 나오기는 했지만 이제 그것은 차치하더라도 그 전에는 이 그 방역과 관련해서 개개인에게 맡겨진 것들이 너무 많았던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저 자가격리 수칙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예를 뭐 예를 들면 뭐 열나면 이, 삼 일 쉬세요. 뭐 그다음에 그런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다음에 뭐 열이 날 때 뭐 병원 갈 때 택시 타고 가세요. <laughs> 뭐 약간 이런 식의 뭐 여러 가지 수칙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자가격리를 한다 치면은 뭐 독립된 공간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화장실도 분리해서 써야 되고, 그다음에 어, 그, 뭐지, 식기도 그, 섞어서 쓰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의 것들. 그리고 이제 뭐 손 소독하고 씻고, 뭐 오인이, 그, 대면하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이 각자 개인이 지켜야 할 수칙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근데 과연 이것을 누가 지킬 수 있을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나 열이 나, 지금. 그래서 이, 삼 일 쉬어야 되는데 이, 삼 일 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이, 삼 일 쉴 수 있는 사람이.
음.
그다음에 뭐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데 뭐 예를 들면 그 생활, 생활, 자가격리하는 생활시설로 갈 수 없는 사람들은 이제 그 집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이시영 씨 그 그 영상, 영화에 나왔던 김시혁 씨 같은 경우에도 그 원룸에서 살기 때문에 자, 독립된 공간이 없어서 자가격리를 혼자 들어가신 케이스거든요.
음.
이런, 이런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쪽방에 살고 계신 분들은 더더욱 분리된 공간이 없는 거죠. 쪽방은 공동 욕실, 공동 화장실, 공동 부엌을 쓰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호-, 그 섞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각자의 사생활 영역이 다 섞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어, 그냥 사 인 가족의, 정상 가족의, 그 다음에 중산층을 타겟으로 한 이 방역 수칙들이 그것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계층이나 취약계층들이 소외되고, 소외될 수밖에 없고 그 체계 내에서 누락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들이 일 년 동안 내내 벌어졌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뭐, 어, 사망자, 사망자 수, 지금 코로나와 관련한 사망자 수 중에 대다수가 장애인이고, 청도 대남병원에서 이제 첫 번째 사망자가 나왔었는데, 그때도 장애인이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신화재, 신화재활원이라고 하는 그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어, 그런 뭐 이렇게 장애인 거주시설에서의 집단 감염 문제라든지, 이제 그리고 좀 요양병원과 관련한 문제라든지, 뭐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우리 사회의 취약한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를 가장 명확하게 드러냈던 게 드러냈고 그것을 목도한 경험이 바로 작년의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뭐 이제 그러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방역을 수칙 재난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그 이후에 우리까지도 뭐, 뭐 예를 들면 우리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취약계층 먼저 이렇게 음, 보호받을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좀 저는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자가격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자 자가격리할 수 없는 장애인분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이 자가격리 시에 활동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하는 것. 근데 이제 대구 때까지만 해도 그 시스템이 없었고, 그 대구의 상황 이후에 이제 사회서비스원이나 이제 그 중본에서 아, 중본이나 이제 지자체에서 그 지원 인력을 마련하려고 이제 매뉴얼 작업 같은 것도 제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작년 말까지도 그게 제대로 시행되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작년 말에도 어떤 장애인분이 이제 자가격리를 들어가시게 되었는데, 이제 활동 지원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확진되셨구나. 그분은 확진이 되셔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실 수가 없어서 집에서 혼자 대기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지원을, 활동 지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부인이 그냥 활동 지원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 부인도 확진자를 지원했기 때문에 확진의 위험이 있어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시고 나서 이제 따로 또 자가격리를 하시게 된 그런 상황이 있었고, 그래서 뭐 대부분이 이제 가족들이 있으면 가족들이 책임을 지는, 가족이 없으면 오롯이 혼자 이제 그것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자가격리 같은 경우는 이제 활동 지원의 문제가 이제 그런 것이 있을 것 같고, 확진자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입원했을 때 활동 지원의 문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아까도 이제 영화에서 뭐 이분이 발달장애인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지만 간호사들이 뭐 약 안 드시는 거, 못, 못 드시는 거 체크를 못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장애인의 어, 당사자의 특성에 맞추어서 개별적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데 간호가 들어가고 개별 지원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경험이 없고 장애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지원이나 치료가 자-, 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좀 아직까지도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건복지부와 중본이 만나서 뭔가 이 시스템을 마련하기 위한 여러 가지 매뉴얼 작업을 대구의 경험을 한 활동가들과 함께 매뉴얼 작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실제로 현장에서 자리를 잡았다는 얘기를 아직은 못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아직은 그거를 못 들은 것 같고, 근데 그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예를 들면 뭐 활동 지원의 책임을 누가 가져갈 거냐, 재, 재원은 어디에서 마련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제대로 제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현장에서 적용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어, 그렇게 매뉴얼 작업이나 뭐 이렇게 문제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 이후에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 마련했던 대책들이 현장에서 실제로 어떻게 발휘되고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작년 말과 올해 초에 걸쳐서 이뤄졌던 그 신화재활원을 필두로 해서 이제 많은 곳에서 일어났던 장애인 시설에서의 이제 거주시설에서의 집단 감염 문제, 이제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밖으로 드러난 사례들이 아직 많이 없어서 알려지기는 알려지지만 그 안의 목소리들이 밖으로 나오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담아낼 필요는 있겠다, 이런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어요. 이 장애인 영화를 관람하시는 대체적인 분들이 뭐 물론 학생들도 많고 뭐 이렇긴 하지만 사회복지 관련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제 관객과의 대화를 가보면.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그 활동가 분들한테 이입을 <laughs> 많이 해서 보시더라고요, 그분들이. 그래서 어, 나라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우리 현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지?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고민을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대구의 활동가들이 저는 되게 칭찬하고 싶고 되게 훌륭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정말 그 당사자 한 사람 한 사람의 대한 정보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지원이 필요한 사람인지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지원을 결국에는 우리 손으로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책임감도 좀 있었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쨌든 장애인분들이 뭐 유형의 전형성이라는 거는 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유형이라도 개개인이 다 다르고, 그리고 그 장애 정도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다 다르고, 또 성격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각자의 각자의 특성에 맞는 지원들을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에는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잘, 가장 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헌신적으로 이 상황을 대응했다. 그래서 좀 대구의 활동가들이 좀 훌륭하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결국에는 그 지원이라는 것이 그냥 뭐 지금은 어쩐 뭐 이렇게 획일화되고, 지금의 지원 시스템이 되게 획일화되고 유형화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수치화되어 있잖아요. 그런 지원들이 이제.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나아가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좀 일상을 좀 들여다보고, 그 일상에서 이 사람이 정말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지를 좀 발견해내고 그것을 지원하는 것. 그래서 지금의 장애인 지원 시스템이 그런 방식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좀 장애인분들의, 당사자분들의 그 삶의 질이 더 높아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들었고, 그런 면에서 이렇게 당사자분들을 지원, 가장 옆에서 지원하는 활동가분들의 역할이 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려웠던 점은 음, 접근하기 어려웠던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자가격리 하시는 분들을 만나기가 어렵고, 만날 수, 어려운 게 아니라 만날 수가 없고, 왜냐하면 자가격리 <laughs> 중이시기 때문에 만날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뭐 만날 수 있는 거는 이제 자가격리를 끝마치고 나오신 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좀 내가 너무 늦게 내려왔구나, 약간 <laughs> 이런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제 그런 아쉬움들이 있었고요.
어, 어쨌든 작년 그 팔월 이후에 그 서울에서 한번 삼 차 대유행인가 이 차 대유행이 온 적이 있었잖아요. 팔월 이후에. 그때 이제 제가 알기로는 몇 군데 센터에서, 서울의 몇 군데 센터에서 좀 감염이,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어떻게 이제 그분들이 이제 그 케어가 되셨는지를 제가 좀 조사를 해봤었는데, 그냥 별다른 대책이 여전히 없더라고요. 여전히 없고. 그래서 이제 그냥 아주 좋게 되는 거는, 아주 제가 안 가장 훌륭하게 해결된 <laughs> 케이스는 아까 이제 얘기했던 그 잠깐 나오는데 뭐 성보재활원의 중증장애인 케이스 하나가 병원에 뭐 그, 그, 그 생활 지원이 가능한 병원으로 입원했다 이제 요런 말이 이제 잠깐 나오는데, 이제 거기에 그 성보재활원에 계셨던 분이 아, 아주 중증장애인 분이셨는데, 이제 그분이 입원하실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대구에는 병원이 없고 대구 근처에도 병원이 없고, 그 다음에 뭐 병원에 입원한다고 해도 이제 생활지원하실 수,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분을 서울로 모셔왔어요. 서울로 모셔와가지고 서울의료원에서 이제 그 생활지원까지 간호사가 하겠다라고 이제 그 약속을 받고 서울의료원으로 이제 이송했던 그 사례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 생각에는 아직은 이것이 시스템적으로 마련된 것이 없고, 혹시나 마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대유행 상황에서는. 그래서 그 대구에서도 좀, 음, 그, 어쨌든 아쉬워하는 게 이제 그때 이제 그 모 종교, 특정 종교 단체 중심으로 이제 대책들이 꾸려지다 보니까 오히려 또 순위가 밀리고 이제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대유행 시기에서는 사실은 밀릴 수밖에 없다. 순, 순위에서. 그래서 저는 목소리를 내는 것이 더, 더, 더 요구하고 목소리를 내야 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성보재활원에 계신 분이 서울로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사실 그 대구의 활동가들과 서울의 장애인 운동 활동가들의 어떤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에 요구가 있어가지고 서울로 모시고 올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좀 시뮬레이션하고 그 지자체와 혹은 유관기관들과 어떻게 대책을 마련할지를 사전에 협의해 놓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제 대구는 이 사건을 한번 겪고 대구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렇게 논의가 되, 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지역 내에서. 그 지역 내에서 이 뭐 지자체와 그다음에 그 지원하는 단체들 간에 이제 긴밀하게 이런 것들이 이야기되고 있다라고 들어서 이제 그 내가 속한 지역에서 뭔가 그런 기반들을 마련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요구하고 목소리 내는 것이 일단은 중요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예, 일단은 듭니다. 네. 그냥 저는 일단은 좀 가장 먼저 들여다봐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사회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장애인과 가난한 사람들과 노인, 아동, 뭐 이렇게 좀, 어, 사회의 취약계층이라고 보통 이야기되는 사람들을 저는 가장 먼저 들여다보고 그들을 위한 대책을 가장 먼저 세워야 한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참 말은 쉬운데 사실 <laughs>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쉬운 일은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음, 대안들을, 대안들을 좀 같이 마련하는 데 좀 힘쓰고, 뭐 제가 만드는 영상들이 그런 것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일단은 장애인분들이 그냥 시설이나 뭐 집안에서만 갇혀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좀 지역사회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 수 있는, 있으려면 결국에는 그들 장애인들을 먼저 생각하는 정책들이 마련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제가 이제 작년에 봤던 어느 학생 작품인데, 학생이 만든 이제 인권 영화였는데, 이게 이제 그 하자 작업센터, 하자 작업장에 이제 학생들이 만든 다큐멘터리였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이 그 난타를 하는 동아리를 하는 학생들인데, 그 중에 한 학생이 이제 청각장애인 거예요. 청각장애인데 이제 보청기를 끼고 이제 듣는 청각장애인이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다른 학생들이 이 친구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든 거죠. 친구가 친구의 다큐멘터리를 만든 건데, 이제 그 친구가 뭐 보청기를 끼고 생활하는 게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게 들리는지, 어떤 게 안 들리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이제 알아가는 얘기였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자체는 별 이렇게 크게 그냥 뭐, 어, 아주 특별한 이야기는 아닌데, 이제 그 마지막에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던 학생이 한, 인, 한 인터뷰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그 인터뷰가 뭐였냐면, 나는 이 친구가, 주인공인 이 친구가 장애인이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그냥 내 친구였지 장애인이 아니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영화를 만들다 보니 얘는 장애인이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고 우리와 어떤 차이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 아이가, 이 친구가 어떤 사람인지를 장애를 인식하게 되면서 알게 되었다라는, 차이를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모두가 다 평등하다고 해서 평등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평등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평등하게 만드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평등하지 않음을 인식하고 저 사람과 우리가 차이가 있음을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잘 아는 것, 평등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아는 것, 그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고 거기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목소리에 귀를 <laughs> 기울이고 눈을 똑바로 뜨고 이렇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너무 이제 일 년 전의 얘기라서 이제 이제는 또 좀 많이 상황이 달라져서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다. 작년에 코로나가 시작됐던 우리 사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되게 긴 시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